비트코인은 참 사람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는 자산이다. 올라갈 때는 세상이 다 바뀌는 것 같고 내려갈 때는 괜히 마음이 불안해지고 흔들리기도 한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렇게 오르내리는 날이 많아질수록 마음 한편에서는 오히려 더 무거운 기운이 느껴진다. 가격은 흔들리는데도 비트코인은 어디선가 계속 앞으로 밀려나가고 있다는 느낌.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흐름이 조금씩 아주 천천히 방향을 바꾸고 있는 듯한 느낌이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에 대해 언급한 기사를 보게 되었다. Energy is true currency, Bitcoin is based on energy. 즉, 에너지가 진정한 화폐다. 비트코인은 에너지에 기반한다. 머스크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비트코인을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에너지 기반의 근본 통화, fundamental currency라고 규정했다. 이 발언은 벤징가와 에이인베스트 등 해외 매체에서도 크게 다뤄졌다. 머스크가 오랜 시간 강조해온 에너지와 가치의 연결이 이번에는 비트코인의 본질 논의로 이어진 것이다. 처음에는 단순한 비유라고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말이 가진 깊이가 점점 더 크게 다가왔다. 마치 평소에는 잘 들리지 않던 어떤 진실이 조용한 시기에 더 또렷하게 들려오는 것처럼 에너지는 조작할 수 없고 가치는 본질에서 태어난다는 사실, 어떤 제도나 정책, 누군가의 선언으로 갑자기 만들어낼 수 없는 가치, 그 원리를 그대로 품고 있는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사실이 천천히 또 확실하게 이해되기 시작했다. 비트코인은 누가 허락해 주어야만 존재하는 돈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로 가치를 획득하는 구조라는 점에서 머스크의 말이 가진 무게가 더 크게 느껴진다. 시장 소음이 사라진 지금 같은 순간일수록 그 본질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비트코인이 왜 진짜 화폐인가? 이 질문은 시장이 조용할 때마다 더 크게 떠오른다. 오히려 시끄러운 상승장보다 이런 잔잔한 시기가 비트코인의 본질을 더 명확하게 드러내준다. 머스크가 말한 것처럼 결국 모든 화폐의 기반은 에너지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된다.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쓰는 돈, 즉 법정화폐는 국가가 마음만 먹으면 무한히 찍어낼 수 있는 종이 조각이다. 가치가 왜 생기는지, 왜 사라지는지, 그 모든 것이 권력을 가진 누군가의 결정 하나에 달려있다. 한 줄 발표에 수조 원이 움직이고 금리 발표 하나에 우리의 저축과 대출이 눈 깜빡할 사이에 흔들린다. 돈이라는 게 보여주는 현실은 생각보다 더 취약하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다르다. 인위적으로 늘릴 수 없고 마음대로 조작할 수 없다. 이천백만 개가 끝이다. 그리고 이 숫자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 머스크가 말한 에너지가 진짜 화폐다라는 표현은 결국 이런 뜻이다.
가치를 만들기 위해 반드시 비용이 들어야 한다는 것. 우리가 쓰는 화폐가 종이와 잉크가 아니라 문명 전체의 에너지를 기반으로 해야만 진짜 가치가 생긴다는 것. 비트코인은 만들어지는 순간부터 전기라는 에너지 비용을 요구한다. 그 전기를 사용해서 누군가가 실제 연산을 해야 하고 문제를 풀어야 하고 네트워크는 그 대가로 새로운 비트코인을 보상으로 준다. 이 과정은 인간의 의지로 개입할 수 없다. 정부가 오늘은 열 배 더 찍자라고 말한다고 해서 네트워크가 따르는 구조가 아니다. 그건 아예 설계상 불가능한 일이다. 그래서 비트코인에는 물리적 한계가 존재한다. 그리고 바로 그 한계가 희소성을 만든다. 희소성이 가치의 원천이라는 건 인류 경제의 전체 역사가 증명해왔다. 법정 화폐는 희소성이 없다. 정책에 따라 공급량이 바뀌고 위기라고 하면 더 찍고 경기가 좋지 않다고 해도 또 찍는다. 돈이 많아질수록 우리의 시간 가치, 노동 가치, 평생 모은 부의 가치가 조금씩 그리고 조용하게 깎여 나간다. 인플레이션은 항상 이렇게 찾아온다. 눈에 띄지 않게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우리 삶을 잠식한다. 물가가 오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노동의 가치가 희석되는 구조가 문제다. 오늘 일해서 번 돈이 오 년 뒤에는 절반의 힘밖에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 이걸 버티지 못하면은 결국 자산을 가진 사람은 더 부자가 되고 자산이 없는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구조가 반복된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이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다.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법정 화폐는 약해지지만은 비트코인은 그 반대다. 법정 화폐가 약해질수록 희소성이 있고 조작이 불가능한 자산이 더 빛난다. 금이 과거에 그 역할을 했듯 앞으로는 비트코인이 그 역할을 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금보다 나르기 쉽고 미세 단위까지 정확하게 분할할 수 있으며 국경을 넘는 전송 속도도 압도적으로 빠르고 무게나 순도를 일일이 검사할 필요 없이 즉시 검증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물리적 제약에서 자유롭다는 점에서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과 교환이라는 화폐의 기능을 디지털 환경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무엇보다 금처럼 새로 채굴할 수 없다. 비트코인은 이미 알고리즘으로 잠겨 있다. 이천백만 개, 그게 다이다. 이 설계가 바뀌는 순간 네트워크가 붕괴되기 때문에 누구도 바꾸지 못한다. 그래서 머스크는 비트코인을 물리학 기반 화폐라고 말했다. 에너지라는 물리적 현실 위에 존재하는 자산이라는 의미다. 인간이 숫자를 바꾸는 방식으로 가치를 조작할 수 없고 같은 양의 비트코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언제나 동일한 형태의 에너지 비용이 필요하다. 이 개념을 받아들이는 순간 비트코인의 본질이 완전히 다르게 보인다. 비트코인은 금 같은 실물 자산의 특성과 디지털 네트워크의 무한 확장성을 함께 갖고 있다. 금처럼 한 번에 많이 만들 수 없고 디지털처럼 전 세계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
누구에게도 승인받을 필요가 없고 국경을 넘는 순간에도 멈추지 않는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누군가의 허락이 필요한 돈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가치가 성립되는 돈이다. 이것이 비트코인이 진짜 화폐라고 불리는 이유다. 희소성, 검증 가능성, 조작 불가능성, 그리고 에너지 기반. 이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화폐는 지금 세상의 비트코인뿐이다. 중요한 건 이런 본질은 가격이 흔들려도 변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요즘처럼 조용한 구간에서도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은 계속 모으고 있고 장기 보유자의 코인 이동은 거의 없다. 시장은 지루하지만 축적은 계속되고 있다. 머스크가 말한 것처럼 미래의 화폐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일 수도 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고 자동화가 대부분의 생산을 맡게 된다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 그런 미래가 오더라도 희소성과 에너지 기반이라는 원칙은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흔들릴 때마다 가격보다는 가치를 먼저 본다. 지금의 가격이 아니라 비트코인의 구조가 앞으로 어디로 향할 수밖에 없는지 본다. 세상은 점점 더 디지털로 옮겨가고 국가 부채는 끝없이 늘어나고 법정화폐의 신뢰는 약해지고 데이터와 에너지가 중심이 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그 흐름 속에서 물리적 한계 위에 설계된 비트코인은 어쩌면 인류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다음 화폐 시스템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조용히 기록한다. 비트코인이 왜 진짜 화폐인지, 그리고 왜 이 자산을 붙잡고 가는지 아이들에게 언젠가 꼭 말해주고 싶은 한 문장이 있다. 가치라는 건 만들어내는데 비용이 드는 것, 그리고 그 단순한 원리를 비트코인은 이 세상 어떤 자산보다 더 정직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느리지만 단단한 투자를 이야기합니다. 아빠의 투자 일기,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 채널은 아빠의 투자 일기를 공유합니다.